안녕하세요. 신동명 노무사입니다. 지난 그 영상에 이어서 바로 찍습니다. 영상이 길어서 좀 자른 겁니다. 에피소드 육 번은 이걸 또 다녀? 이런 질-, 내용입니다. <laughs> 재밌어요. 그 에피소드 육은 그 이 친구가 이제 그만뒀다가 이제 다시 다니기로 하는 뭐 그런 내용들인데, 그 사이에 노동법적으로 좀 살펴볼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. 아, 그 지난 영상에서 일한 돈 달라는 문자를 줬을 때 이거를 회사 입장에서 지급을 해야 되느냐, 어, 직원 입장에서 이 돈을 받을 수 있느냐, 이런 음, 거였는데, 아시겠지만 지급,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급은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현실적으로 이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제 살펴볼게요. 에피소드 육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이분이 이제 회사를 그만뒀기 때문에 이게 뭐 어디 알바를 다니는데 잘 안 풀리는, 그러면서 막 친구도 막 다시 다니면 어떻게 해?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월급날에 주시기로 하셨는데 그 며칠 일한 거 왜 안 줍니까? 라고 이제 돈 달라는 <laughs> 요구를 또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사장님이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. 요즘 사람들은 자기 의무는 안 하고 권리 행사만 하고 이런 사람은 절대 주면 안 된다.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런 사람을 돈을 주면 다른 데 가서도 이런다. 이러면서 돈 달라는 어? 이런 행동을 나는 인정을 못하겠다. 정 받고 싶으면 와서 받아라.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이걸 보고 정말 깜짝 놀란 게, 아, 정말 이 작가분이 사장님이셨거나 사장님을 인터뷰하셨거나 경험이 있으신 분 같아요. 왜냐하면 그 말씀들이 정말, 어, 제가 듣는 얘기랑 <laughs> 너무 똑같은 거예요. 이 상황에서 사장님들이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. 돈이 아까운 게 아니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. 그러고서 돈을 달랄 수가 있냐. 회사에 피해 끼친 게 얼만데. 막 이런 얘기들을 막 하시기 때문에 어, 이 얘기 딱 듣는 순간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아, 정말 똑같구나. 이런 얘기들을 다른 분들도 다 하시는구나. 어쨌든 이걸 보고 찾아오라고 해서 이분이 이제 찾아갑니다. 그래서 아, 돈을 이제 달라고 합니다. 이분이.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, 어, 사장님이 그러죠. 아니, 당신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고 뭐 이제 막 뭐 태도에 대한 얘기를 막 하시면서 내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이제 하시죠. 약방의 감초처럼 사장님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죠. 이런 상황에 있을 때 정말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, 또 입었다고 믿으시기 때문에 돈이 문제가 아니고 당신한테 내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데 이 돈을 달라고 그래? 너무 괘씸하다. 당신 그렇게 살지 말아라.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자, 여기서 이런 말씀도 하죠. 일주일을 일해놓고 어떻게 돈을 달랄 수가 있냐, 한 달도 못 채운 사람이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, 일단 노동법적으로는 아무 의미 없죠. 하루를 일해도 돈을 받으실 수 있는 거고, 몇 시간을 일해도 그 돈은 반드시 지급하는 게 노동법적 의무이기 때문에 일단은 법적으로는 그 말씀을 틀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느냐의 문제인데, 할 수는 있죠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와 관련된 영상 찍어 놓은 게 있습니다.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는 있는데 이 케이스에 있어서는 손해배상 청구 인정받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실제로 이 사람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려면 실제 얼마가 손해가 났는지 입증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게 쉽지 않고요. 그리고 이제 손해배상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어야 되는데, 이거는 이분이 그만둔 게 이제 뭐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는 있으나 억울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사장 입장에서는 손해배상 청구를 해도 인정받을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고, <clears throat> 반대로 이런 케이스에 있는 직원분들이 저한테 이메일이나 어, 유튜브 영상, 관련 유튜브 영상 댓글에 이런 경우에 막 너무 겁을 내세요. 회사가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겁이 난다라고 하시는 게 있는데, 사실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. 왜냐면 실제로 손해배상 청구하는 경우도 드물고요. 손해배상 청구한다고 해서 인정될 확률도 매우 낮기 때문에 음, 그 걱정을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저는 이제 댓글에도 항상 그런 말씀을 쓰는데, 이렇게 그만두시는 건 정말 좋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오죽하면 그러겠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쨌든 사회잖아요. 그리고 어쨌든 회사가 좋든 싫든 나를 뽑아서 어쨌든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임금을 받는 것도 있고, 또 마무리는 어, 기간이 얼마든 이래저래 해서 저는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정확하게 하시고 마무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사실 짧게 일하셨기 때문에 마무리할 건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서로 어쨌든 끝마무리는 공식적으로 하셔야지, 이렇게 도망가시거나 뭐 갑자기 퇴근하고서 저 안, 안 간 거나 뭐 문자도 안 보내고 안, 안 나간다거나 이렇게 얼굴도 안 보고 그만두시는 거는 사장님들이 손해배상 청구 하실 수가 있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러면 어쨌든 송사에 휘말리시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되는 거고요. 손해배상 청구를 할 상황을 일단 근로자분들, 직원분들은 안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요. 사장님들은 설령 그런 상황에서 손해배상 청구를 정말 하시는 거는 정말 숙고하셔야 돼요. 정말 이 사람이 일부러 회사에 엄청난 피해를 일부러 입혔다 그러면 손해배상 청구 하셔야죠. 근데 그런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까지 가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, 신중하셔야 될 것 같고, 또 하나, 일주일 일을 했든 삼 일을 일을 했든 괘씸한 건 괘씸한 거고 임금은 지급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임금을 지급하지 않으시면 임금 체불 사업주가 돼서 돈은 돈대로 주셔야 되고, 어, 임금 체불 때문에 벌금도 부과돼서 뭐 전과자가 되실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주, 준다고 해서 해결이 안 돼요. 이 사람이 직원분이 처벌한다고 하시면 처벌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건 좀 임금에 대해서는 좀 확실하게 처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이제 <laughs> 대화를 막 해요. 그러면서 그 직원분이 막 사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, 아, 저거 그러면 다니겠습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럼 사장님이 이제 벙찌면서 어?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래요? 그러면서 옆에 이 과장이 이제 딱 끼어들면서 얘기를 하죠. 음. 제가 이제 나가서 잘 얘기해 보겠습니다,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사실 그 이유가 이분이 어떤 프로젝트를 며칠 짧은 기간 했던 게 당첨이 돼서 이분이 좀 필요했던 것도 있어요. 회사에서 이분을 이제 다시 받아들이는 걸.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, 이 과장님이 또 하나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. 어, 계약서를 쓰겠다. 그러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하겠다. 개, 이분이 또 도망가면 손해, 뭐 이렇게 뭐 손해를 내가 보상한다, 이런 계약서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, 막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또 하나 있죠. 계약서를 쓸 때 다시는 도망가지 않겠다. 도망가게 되면 내가 뭐 손해를 얼만큼 배상하겠다. 요게 노동법적으로 의미가 있느냐, 이러는 문제가 또 하나 있죠. <laughs> 일단은 아, 계약, 근로계약할 때 위약 예정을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. 잘못을 했을 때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 수 있는데 내가 잘못을 하면 몇 배를 물어내겠다, 이런 계약은 근로기준법상 인정되지가 않습니다. 참고하셔야 되는 거고, 마찬가지죠. 직원분이 잘 몰라서 예, 그런 계약을 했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구속받지 않는 거고요. 또 회사 입장에서 그런 계약을 했다고 해서 안심하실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왜냐하면 법적으로 인정받기 어렵기 때문에, 근로기준법상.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아셔야 됩니다. 그런 내용들을 쓰는 게 효력이 없을 수 있다. 그 다음에 사장님이 그런 말씀을 해요. 뭐 계약서에 넣겠다 그랬더니, 아니 뭐 계약서는 그거 뭐 믿음으로 가는 거지, 뭐 계약서에 그런 걸 뭐 이런 얘기를 딱 하세요. 이것도 제가 이제 딱 귀에 박힌 거죠. 계약서는 믿음으로 간다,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근데 사장님들이 그래요. 일단은 계약서를 믿음으로 간다고 해서 안 쓰시면 큰일 난다고 제 영상에서 정말 무수히 얘기했어요. 계약서와 관련해서는. 근로계약은 반드시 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은 경우에는 뭐 법적 책임보다는 뭐 징계를 받을 수 있고, 또 그와 관련해서 손해가 있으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. 이 정도의 문구를 쓰는 거는 서로 주의하는 차원에서 가능한 거죠. 그래서 계약서는 믿음으로 가는 거지, 이런 내용도 참 많이 들어요. 제가 사장님한테. 그래서 아, 이 작가분 참 대단하시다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듣는 얘기들을 다 이렇게 대사로 풀어내셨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어, 아침 체조를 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사장님이. 이, 사, 이 회사는 아침 체조에 대해서 사장님이 집착을 하세요. 근데 어, 회사를 다니다 보면 사장님이 직원들이 다 싫어하는데 집착하는 그 무언가 있고 그걸 양보하지 않으려고 하시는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산에 간다거나 아니면 회식을 막 하, 자주 너무 자주 하신다거나 또 여기처럼 아침 체조를 꼭 하거나 직원들이 원하지 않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사장님이 계시다면 어, 내가 조금 너무나 당연하게 하고 직원들도 그냥 하고 있는데 혹시 그런 루틴에서 직원들이 싫어하는 게 뭐가 있지 않을까? 그런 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또는 좋은 기회가 있을 때 직원분들도 좋게 사장님들한테 의사를, 아, 사장님 이거는 조금 뭐 줄여주셨으면, 개선하셨으면 어떨까요? 이런 얘기들을 기분 나쁘지 않게 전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장님들이 직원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시거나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제가 이제 말씀을 나누다 보면 직원분들이 되게 싫어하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. 어떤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. 여기서는 지금 아침 체조 관련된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사장님이 아, 나 이제 안 해, 안 해. 그러면서 막 기분 나빠서 너네 일도 하지 마. 막 이렇게 하면서 끝나는데, 어쨌든 그 사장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데 직원들은 좀 싫어할 수도 있는 부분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, 직원분들도 어 얘기를 좀 해서 개선을 조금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